오늘 새벽 미국에서 충격적인 총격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주방위군이 도시 치안 임무를 수행하던 도중 정체불명의 인물과 마주쳤고 이 과정에서 총격이 발생했습니다. 현장에는 즉시 경찰과 연방 요원이 투입됐고 인근 지역은 전면 통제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곧 미국 주방위군 시설에서 발생한 총격 사건의 용의자 신원이 특정되었으며 수사 결과 범인은 아프가니스탄 국적의 입국자로 밝혀졌습니다. 무엇보다 해당 용의자가 미 정부의 입국 심사 및 신원 조회 과정을 통과했다는 점이 확인되면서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위험 요소를 사전에 걸러내지 못한 안보 검증 시스템의 허점에 대해 비판이 제기되는 상황입니다. 현재 수사 당국은 테러 조직과의 연계성 여부와 정확한 범행 동기를 파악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인해 향후 입국 심사 절차가 대폭 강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미국 입국하기 빡센디 유유.